이 나무가 무슨 나무일까요? 예, 바로 라일락 나무입니다. 정말 제가 좋아하는 나무고요. 이 저희 마당이 저 라일락 나무의 향기로 가득 차버립니다. 그래서 이 마당 생활하기가 너무 즐거운, 그러한 마당을 천국으로 만들어주는 꽃이 이 꽃나무가 바로 라일락 나무입니다. 네, 여러분, 저희 앞마당에 또 하나 소중한 나무가 있는데요. 바로 이 살구나무입니다. 예, 봄 되면 이렇게 하얀 꽃을 피웁니다. 봄에 마당에서 키우면 참 좋은 나무인 것 같아요. 지금 2021년 4월 1일입니다. 예, 꽃이 활짝 폈습니다. 앵두나무에 꽃이 아주 활짝 폈고요. 이제 멀지 않아 저 꽃에서 붉은 앵두가 주렁주렁 달릴 예정입니다. 봄 되면 항상 이렇게 앵두가 꽃을 제일 먼저 저희 마당에서 피웁니다. 그래서 아주 보기 좋고요. 예쁜 꽃들이 아주 가득합니다. 또 열매까지 선사해 주니까요. 이보다 더 좋을 수 없겠죠.
네, 그래서 이렇게 저희 집 앞마당에 가장 대표적인 나무를 소개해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제 나무 가지치기에서 앵두나무 여러 번 보셨을 것 같은데요. 예, 앵두나무. 저희 집 앞마당 나무 어벤져스 삼총사입니다.